라이브로다가 찾아뵙습니다. 자, 인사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G캠프TV 장비가게 아저씨입니다. 자, 제가 오늘 모처럼 모처럼이 아니라 한동안 계속 그 레키 이 스틱은 레키 스틱 한 가지만 판매를 해왔습니다. 해오다가 레키 스틱이 다 25만 원대를 넘어가고 하다 보니까 여기 매장에 소리 좀 꺼주세요. 매장에 오셔서 핸드폰 달라고요? 나는 어떻게 하라고요? 예. 있으면 댓글 달리면 알려주세요. 예, 가져가시오. 예. 오셔서 이렇게 직접 좀 연세가 제 이제 형님, 한참 형님들 되시고 그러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 주문을 못 하세요. 그래서 매장에 오셔서 이 스틱을 구매를 하러 오신 분들 계시는데, 등산을 하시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 지팡이 대신에 다리가 좀 불편하셔갖고 이때 걸으시는 게 힘이 들어갖고 두 개를 같이 손목에 걸고 하다 보니까 지팡이 대신 쓰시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25만 원짜리, 30만 원짜리를 권장을 드리려니 이제 놀래서 그냥 아무 말씀 없이 가시고 힘들게 오셨는데, 그래서 저가형을 하나는 해야 되겠다 생각했는데, 저가형을 제가 안 했던 이유는 참 이게 산에서 쓰는 물건이고, 이 체결을 하고 나서, 안전이 담보가 안 되면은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옛날에, 옛날에 그러니까 좀 한 초반기에 이 캠핑용품 판매한 지가 이제 11년, 만 11년을 넘어선 것 같은데, 예, 11년, 12년째 되는 것 같은데, 초창기에, 이 중국산이죠. 이것도 스노우라인 제품이지만, 중국산 제품 많습니다. 이 접이식 스틱이 이 안으로다가 이 함몰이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참, 그 뒤로, 이제 솔직히 다 회수를 했으면 좋겠는데, 예, 그러지는 못하고, 뭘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좀 그 뒤로 판매는 안 했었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갖고 함몰이 되거나, 또, 재료에 관한 부분도 있고, 이렇게 안전과 직결되는 부분이 검증이 안 된 제품들이 많이 있어갖고, 사실 많습니다. 그게 좀 구조적으로 결함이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어 갖고 안 했었습니다. 검증이 된 거 외에는 안 하다가 레키만 판매를 하다가 또 이 고가품도 그런 부분에 약간 구조적인 결함이 있는 제품들도 제가 좀 보기는 봤어요. 그래서 그런 제품은 좀 저희가 취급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양심상. 그래서 안 하다가 그런 이유로다가 좀 저가품도 저가품이라 그러면 좀 뭐랄까, 좀 가성비, 좀 가격이 좀 편안한 제품들, 그런 제품들을 하나는 해야 되겠다 마음 먹고 있으면서 이 하기로 스노우라인 거를 하기로 한 게, 스노우라인이 그래도 규모가 있는 회사고 AS는 또 책임을 질 테고, 뭐 결함이, 구조적인 결함이 제가 또 발견 못한 거를 나중에 또 생긴다 하더라도 구조적인 결함이 있으면 거기서 뭐 다 회수를 하거나 처리를 해줄 거라 믿기 때문에 이 스노우라인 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인 결함이 생길 수 있는 부분, 그 부분만 제가 뭐 이 제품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 부분 말씀을 드리고 제가 검증을 한 부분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스펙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이 pre-lock 시스템이라고 그러죠. 뭐 스피드 락, 빠르게 길이 조절을 하는 거, 이 락 방식이 이 조절 장치가 있어야 됩니다. 락이 계속 하다 보면 이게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락을 이 방식을 좀 더 강약을 좀 위로 돌려서 빡빡하게 한다든가, 또 반대편으로 하면은 약간 여유 있게 한다든가, 이 조절을 해야지만이 아래로다가 이게 스틱을 사용을 하실 때 아래로다가 내려가는 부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좀 더 강하게 조절할 수 있는 부분, 이 부분 제가 체크를 했고요. 얘도 뭐 이중 구조로 돼 있는데, 이 락 방식이 이 안에 홀더 하나 돼 있고 바깥에 홀더 하나 돼 있어서 이중으로다가 압력을 눌러주는 방식이 돼 있고, 두 번째 이게 올라탄다고 하는 부분이죠. 이 함몰이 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접이식 스틱은 다 안에 이런 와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얘는 뭐 수지 종류 와이어에다가 이 수지로다가 이 캡을 해놨는데, 이 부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으면 여기에 이 고정 핀이 올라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고정을 시키는 부분. 자, 딸깍하고 올라오죠. 이 핀하고 이 와이어 속 안에 있는 와이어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와이어를 팽팽하게 당겨줘야 되는데, 당겨주고서는 이 고정핀에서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근데 고정핀이 손으로다가 여기를 누르다 보니까 눌러서 고정을 해제를 시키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이 아래 폴하고 위에 이 홀더가 있습니다. 위에 폴을 감싸는 홀더가 있는데 이 사이로다가 이 손이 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이 부분을 이 고정 핀을 갖다가 원활하게 안으로다가 잘 넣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 커팅이 돼 있습니다. 각도가. 이 커팅이 돼 있는데 이게 너무 쉽게 좀 더 수월하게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이 커팅을 과도하게 해놓은 제품이 있다 보면, 자, 이 커팅이 지금 여기 보면은 위에 부분만 커팅이 되고 아래는 커팅이 안 돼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커팅이 아래까지 돼 있어 갖고 이 위에 있는 이 폴이 이 커팅된 부분 위로다가 올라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틱을 하고 가다 보면 이 길이를 좀 더 줄여줘야지 잘. 스틱을 하고 뭐 유연하게 하는 부분도 있고 좀 과격하게 하는 부분도 있는데 이걸 하다 보면 여기에 올라타게 되면은 안으로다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함몰이 되게 되는. 이 구조 두 가지를 체크를 해봤습니다. 체크를 해서 이 부분은 뭐, 자, 보시다시피 여기에 커팅이 위에 부분만 돼 있고 3분의 1, 4분의 1 정도 부분 돼 있고 아래는 완전히 걸리기 때문에, 이 홀더에 걸리기 때문에 얘가 올라탈 일은 없어서 이 품목 AS가 되고 이 구조적으로 안전한 게 어느 정도 안전한 게, 이 좀 구조적으로다가 위치상으로 봤을 때 돼 있기 때문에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 두랄루민 스틱이 있고 카본 스틱이 있는데 카본이 저가형으로는 나오기가 힘든 구조입니다. 카본 스틱이 저가형으로 나왔다 그러면 그 카본이 100% 카본이 아닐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너무 저가인 카본을 뭐 취급을 할 수가 없고 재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두랄루민 스틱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 두 부분 있고요. 그 다음에 저가형하고 고급형은 약간씩 이런 구조상에서도 좀 차이가 집니다. 요런데 이 슬리브라 그러죠. 슬리브 길이들은 뭐 거의 다 비슷하게 해놨는데 슬리브 외경과 내경 사이에 이 공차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공차가 좀 타이트해야지, 이 타이트해야지만이 뭐 부드럽게 들어가면서도 이 공차를 얼마만큼 잘 맞추느냐, 그게 또 기술이죠. 이 공차가 이 안쪽 부분하고 이 입구 쪽하고 약간의 이 차이를 주게 해야지만이 이게 이 등산에서 하면서 이게 움직임은 롤링 떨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차이가 있는데, 이건 뭐 제가 판매했던 거는 레키에다가 이걸 비교하기는 사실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레키 스틱 마냥 이렇게 공차가 없이 견고하게 그렇게 돼 있지는 않는데, 제가 한 이틀 요거를 어제 하고 오늘 아침에 하고 좀 산행을 하면서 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이렇게 롤링이 심한 정도는 아니고요. 사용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두 부분, 롤링 부분하고 이 잠금, 이 길이 조절 잠금 방식, 그 다음에 이 핀이 올라오는 버튼 체결, 잠금 체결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고 제가 이제 판매를 하기로 결정을 해서 오늘 유튜브 방송을 실시를 합니다. 자, 우선 여기에 이 길이가 두 가지로 나옵니다. 135, 110에서부터 135까지 나오는 모델이 있고, 또 110에서부터 125까지 나오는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아쉬운 게, 좀 키 여성분들이나 키 165 이하이신 분들은 좀 짧게 써야 되기 때문에 125짜리는 100에서부터 125까지 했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냥 110에서부터 125를 해갖고 키가 작으신 분들은 뭐 한 160 이하 되신 분들은 이 약간 그 경사가 심한 곳에서 좀 더 짧게 놓고 가는데 좀 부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25짜리 있고 135짜리 있다. 이렇게 보시고요. Fully lock, 자연스럽게는 fully lock 체결 방식이고, 이 잠금, 이 고정 핀이 올라오는 방식입니다. 자, 그다음에 수납했을 때는 모두 요게 이제 38cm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수납 케이스 있습니다. 케이스 있고, 이 중간에 이 벨크로가 돼 있어 갖고, 수납을 할 때에 아니면 또 산행 중에 잠깐 잠깐 했을 때 이렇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벨크로로 묶어서 고정을 시킬 수 있도록 처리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아래 바스켓은 그렇게 좀 뭐 크거나 큰 상태는 아닙니다. 그냥 바스켓 적당히 뭐 흙 같은 거, 뭐 나뭇잎 같은 게 뭐 끼지 않도록, 더 올라오지 않도록 막아주는 기능 정도 하고요. 촉, 팁, 요거 텅스텐 carbide 촉인데 역시 이 부분도 안에 약간 반원 구조로다가 돼 있어 갖고, 자, 이렇게 보이시죠? 반원 구조로 돼 있어서 여기가 직경 일자로 돼 있는 거하고 이 반원으로 돼서 홈이 음각으로다가 돼 있는 부분하고 지금 음각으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바위나 이 단단한 지반에서 이 접지력을 더 높여줍니다. 그리고 자, 이 폴과 폴 사이, 폴과 폴 사이 이어지는 부분에 다 이 추가적인 이 보강 장치가 돼 있습니다. 보강 장치 돼 있고요. 나온 김에 그 다음에 여기에 위에 그립은 좀 이렇게 손에 인체공학적으로 해놓긴 해놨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약간은 좀 손이 좀 큰 사람도 있는데 좀 짧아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 아래 연장 그립도 이렇게 처리가 돼 있고요. 이 위에 스트랩 webbing 스타일로다가 돼 있어서 안에는 좀 더 부드럽게 처리를 해놨고, 얘는 뭐 이렇게 오픈을 시키거나 끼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대로 맨 위에는 고정된 스트랩이고, 두 번째 스트랩을 잡아다니면 길이가 늘어나고, 세 번째 스트랩을 잡아다니면 길이가 줄어듭니다. 네, 뭐 이거를 뭐 필요에 의해서만 해야지, 이게 이런 구조가 별도로 압력을 넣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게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계속 이걸 뭐 임의로다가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다 보면 약간의 유격이 생겨갖고 이게 느슨해질 수가 있으니까 필요시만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위에 캡은 약간 올라와 있는 부분이고, 위에 약간 이 실리콘, 이 수지 이 소재로 해갖고 그립감도 조금 좀 괜찮은 편입니다. 자, 이렇게 해드렸고요. 제가 버튼 체결 방식까지 다 말씀드렸고, 중량 110에서부터 125까지 되는 사이즈 260g입니다. 이 낱개 무게입니다. 260g. 좀 중량은 좀 이 두랄루민 스틱 치고는 좀 준수한 편입니다. 중량감은 준수한 편이고, 그 다음에 110에서부터 135까지가 280g입니다. 거의 카본 스틱에 거의 비교할 정도의 중량감입니다. 중량은 상당히 중량감이 없는 그런 가벼운 스틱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스노우라인 트레커 스틱 135짜리하고 125짜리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구매 여기 유튜브 쇼핑, 유튜브 쇼핑은 회원 가입을 하시면 추가 회원 할인이 됩니다. 회원 가입은 네이버 아이디나 카카오 아이디로다가 하시면 뭐 1초 만에 별도 뭐 인적사항 같은 거 집어넣을 필요 없이 체크박스만 하시면 1초 만에 가입이 되니까 좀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네이버에서 구매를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 더보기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리거나 아니면은 뭐 G캠프 네이버 검색창에 G캠프 스노우라인 트레커 스틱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입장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입장을 하셔서 네이버 아이디와 함께 알림 설정 하시고, 알림 설정 먼저 하시고 네이버 아이디를 같이 적어서 톡톡으로다가 유튜브 구독자다, 유튜브 보고 주문합니다. 쿠폰 주십시오. 내가 사용해보고 있는 솔직하게 리뷰를 작성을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시면 저희가 할인 쿠폰을 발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가격이 75,000원이죠. 말씀드렸고요. 세트입니다. 세트 가격이고 두 개 한 세트 가격입니다. 스노우라인 트레커 스틱, 두랄루민 트레커 7075 소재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오늘 자, 혹시 제가 댓글 못 보고 있는데 없습니까? 예, 댓글 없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언제든지 느닷없이 댓글을 좀 많이 올리시고 많이 참여를 해주신 분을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다가 뭐 이벤트도 한번 준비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